옛날 옛적 충주라는 아름다운 지역에 원주강이란 큰 강이 있었다. 강물은 언제나 맑고 강 주변엔 푸르른 숲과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여 마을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었다. 원주강에는 원주강 공주라고 불리는 신비로운 존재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강의 수호자였으며 맑은 강물을 유지하고 자연의 조화를 지키는 역할을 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의 존재 덕분에 강물은 결코 마르지 않고 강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마을 사람들 사이에 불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마을의 두 큰 가문이 강 주변의 땅을 두고 다투었고 그로 인해 원주강의 영혼은 슬픔에 잠겼다. 그 결과 원주강은 점차 흐려지기 시작했고 물고기들은 사라져갔다. 사람들은 불화를 끝내고 공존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란 소문이 점차 퍼져갔다. 그때 마을 가장 중앙에 위치한 성에는 착하고 용맹한 청년 민수가 살고 있었다. 민수는 강물의 변화에 깊은 관심을 가져 그 원인을 알아보고자 했다. 그는 마을 장로들을 찾아갔고 장로들은 그에게 원주강 공주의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다. 민수는 강의 수호자를 만나 문제를 해결하고자 다짐했다. 어느 날 밤 민수는 달빛에 비친 강을 바라보며 깊이 기도했다. 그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듯 원주강 공주가 민수 앞에 나타났다. 그녀는 마을의 불화로 인해 자연의 균형이 깨졌다고 설명하면서 마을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해야만 강이 다시 예전의 모습을 찾을 것이라고 말했다. 민수는 마을로 돌아가 모든 사람들에게 원주강 공주의 메시지를 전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자연에 끼친 영향을 깨닫고는 화해하기 시작했다. 두 가문은 서로의 땅을 함께 사용하기로 합의했고 더불어 마을 사람들은 강 주변을 보호하기로 마음먹었다. 시간이 지나자 원주강은 점차 다시 맑아졌고 강물은 힘차게 흐르기 시작했다. 물고기들은 돌아왔고 강가엔 다시 평화가 깃들었다. 원주강 공주는 자신의 임무가 마무리되었음을 느끼고 강물 속으로 사라졌다. 마을 사람들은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행복한 삶을 지속할 수 있었다. 이후로도 원주강에 관한 전설은 대대로 전해져 내려왔고 마을 사람들은 항상 원주강의 소중함을 잘 알았다. 강을 소중히 지킴으로써 그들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의미를 배울 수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산과 평야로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 예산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산 깊숙한 곳에 신비로운 약수터가 있었는데 이는 단순한 약수터가 아니었습니다. 이 약수터에 물을 마신 사람들은 모두 건강하게 장수할 뿐만 아니라 가슴에 간직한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약수터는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약수터에 이르는 길은 험난하고 수많은 미로와 같이 얽혀 있어 아무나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매년 따뜻한 봄이 오면 서로의 안전을 기원하며 약수터를 찾아가곤 했습니다. 어느 해 봄, 예산 마을에 한 젊은이 성훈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할머니와 함께 생활하며 가난했지만 정직하고 열심히 일하는 성실한 청년이었습니다. 성훈은 매일 아침 날기 울기 전부터 밭을 일구고 밤늦게까지 나무를 땔감으로 만들어 필요한 것들을 마련했습니다. 그의 유일한 소원은 소박했지만 간절했습니다. 매일 할머니가 건강하시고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성훈은 어느 날 할머니의 권유로 약수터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마을 어르신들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참고하여 예산의 푸른 산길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첫 번째 날 밤, 성훈은 산골짜기의 작은 동굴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그때 꿈속에서 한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성훈아, 너의 마음이 맑기에 내가 너를 돕겠노라. 내일은 고니를 따라가거라. 그 길이 곧 약수터로 향하는 길이니라. 꿈에서 깨어난 성훈은 아침 일찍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정말 산등성이에 우아한 흰 고니가 그의 앞에서 날더니 성훈이 걸어갈 길을 인도하는 것처럼 천천히 진행했습니다. 고니를 따라가던 성훈은 두 번째 날 아침 마침내 신비한 약수터에 도착했습니다. 약수터의 물은 황금빛으로 반짝이며 그 어떤 값진 보석보다도 눈부셨습니다. 성훈은 그 물을 적당히 떠서 할머니께 드릴 생각에 기뻐하며 남은 물로는 자신을 위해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떠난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약수터가 오래도록 남아있기를 기원했습니다. 약수터에서의 일이 있은 후 성훈과 그의 할머니는 오랫동안 건강과 행복을 누렸고 마을 사람들 역시 약수터를 통해 병을 치유받으며 행복해졌습니다. 그리고 고니는 성훈에게 감사의 의미로 마을 근처에 자리를 잡아 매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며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산 마을은 고니의 도시로 불리게 되었고 사람들은 매년 이곳에서 축제를 열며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 전 아름다운 섬 제주에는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한 존재들이 있었으니 바로 제주 해녀들이었습니다. 해녀들은 수십 미터 깊이의 바다 속에서 숨막히는 시간을 견디며 해산물을 캐내는 독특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다의 딸이라고 불릴 정도로 바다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죠. 제주의 한 작은 마을에는 무란이라는 젊은 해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무란은 바다를 사랑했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바다에 나가 경다리와 전복을 채취하곤 했습니다. 그녀의 기술은 뛰어났고 이 마을에서도 손꼽히는 베테랑 해녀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무란에겐 남모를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바다신으로부터 특별한 힘을 받았다는 전설이 있었던 것이죠. 어느 날 마을에 검푸른 파도가 몰아치고 거대한 태풍이 다가올 조짐이 보였습니다.
주민들은 걱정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번 태풍은 역대급이라더군요. 우리는 안전할까요? 마을의 장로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때 무란이 일어섰습니다. 제가 바다의 목소리를 들어볼게요. 분명 바다도 우리에게 도와줄 거예요. 무란은 바다로 나가 숭고한 해변에 앉아 조용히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의식과 바다가 하나가 되자 바다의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무란, 너는 우리의 딸이다. 너의 믿음이 너의 마을을 지켜줄 것이니 해녀들의 노래를 부르거라. 무란은 마을로 돌아와 해녀들에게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해녀들은 손을 맞잡고 해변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함께 해녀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는 멀리 깊은 바다까지 울려 퍼졌고 마치 마법과도 같이 파도는 점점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후 태풍은 신기하게도 방향을 틀어 더 이상 마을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무란과 해녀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그들을 축하했습니다. 무란, 너는 진정한 바다의 딸이야. 너의 믿음과 용기로 마을을 구했어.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해녀들을 더 존경하게 되었으며 무란의 전설은 오랜 세월 제주 전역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무란은 전설로 남아 이제는 누군가의 할머니가 되었지만 바다와 사람들의 끈끈한 연대는 여전히 제주의 바다에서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답고 평화로운 한국의 작은 마을 순창에는 따뜻한 햇살과 맑은 강물이 흐르는 곳이었다. 이 마을은 사방이 푸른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계절마다 다채로운 자연의 색으로 물드는 아름다운 곳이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것은 순창의 토속적인 풍경 속에 자리한 작은 연못이었다. 이 연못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사랑의 연못이라 불렸는데 그 이유는 이곳에서 열리는 마을 축제 동안 이 연못 주위에서 이루어진 수많은 사랑의 이야기 때문이었다. 매년 봄 순창에서는 꽃 피우기 축제라는 이름으로 온 마을이 들썩이는 큰 행사가 열렸다. 이 행사는 단순한 꽃 축제가 아니었다. 꽃 피우기 축제는 마을의 신비로운 연못 주위에서 열린다는 점에서 더 특별했다. 이 연못은 전설에 따라 진정한 사랑이 이루어질 때마다 물속에서 환한 빛을 내뿜으며 마을을 축복해준다고 전해졌다. 어느 해 축제가 다가온 어느 날 순창 소녀 연아와 그녀의 친구 민준이 축제 준비로 정신이 없던 마을을 걸으며 그 연못가로 향했다. 연아는 지난 몇 년간 이 연못에서 열리는 축제를 손꼽아 기다려왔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마법 같은 순간들을 간직하고 싶었다. 민주는 그런 연아를 옆에서 묵묵히 지켜보며 함께 걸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연아와 같은 마을에서 자라며 깊은 우정을 나누었다. 두 친구는 연못가에 도착해서 긴 그네에 앉아 축제 준비로 바쁜 마을 사람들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러다 문득 연아는 민준에게 말했다. 이 연못이 진정한 사랑의 증거가 된다는 이야기를 믿어. 민준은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글쎄, 전설이나 신화를 믿기보다는 그 순간을 함께 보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것 아닐까. 연하는 그런 민준의 대답에 얼굴이 살짝 붉어졌다. 축제 당일 순창은 사람들로 가득 차고 온갖 꽃들이 만개하며 향기가 마을을 감싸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과 외부에서 온 방문객들 모두가 연못 주위에 자리 잡고 축제를 즐겼다. 연하와 민준도 그 속에 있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맞잡고 어떤 기대감에 설레고 있었다. 해가 저물고 어둠이 내려앉을 즈음 연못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고요함 속에 있었다. 그러나 달빛이 비추기 시작할 무렵 연못의 물결이 잔잔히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이내 빛나는 황금빛으로 물들어갔다. 순식간에 연못 주위는 황홀한 빛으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경이로운 광경에 숨을 죽였다. 그 순간 민준은 연하에게 고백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연하, 내가 네 옆에 있을 때 내 세상도 이렇게 아름답게 빛나는 것 같아. 연하는 놀랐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민준의 손을 더 꼭 잡았다. 그날 밤 연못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랑을 기리는 빛으로 가득했고 연하와 민준은 그들의 우정이 사랑으로 변하는 순간을 축복받듯이 받아들일 수 있었다. 이후로도 순창의 사랑의 연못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우정의 전설을 만들어주며 마을 사람들의 가슴 속에 따뜻한 기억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세월이 흐른 지금 그 연못은 여전히 맑고 고요하게 존재하며 순창의 새로운 세대에게도 변함없는 아름다움과 신비를 전하고 있었다. 우정과 사랑이 피어나는 그곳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소중한 사람과 함께할 삶의 순간들을 꿈꿨다.